청소년 교육의 중심에 서 있는 제오 회 세계청소년부 장관 포럼이 오늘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해운대 누리마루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날 포럼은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공연을 시작으로 정태익 한국외교협회 회장의 기조연설, 박문택 IYF 회장의 환영사로 이어졌습니다.
이런 그 포럼을 통해서 여기에 각국의 경험들을 서로 이렇게 공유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그 공유를 통해서 또 특히 그 IYF 활동을 통해서 청소년들이 많이 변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청소년의 그 이 바람직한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것은 그 마음교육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청소년의 문제는 세계 공통의 주제라고 여겨진 만큼 각국의 장관들은 교육 앞에서 한마음이 됐습니다. 또한 캄보디아, 스와질랜드, 피지, 가나 등 전 세계 이십여 개의 나라에서 온 장관들이 참석해 청소년 교육은 인성이 중요하며 그 시작은 가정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Uh, firstly, uh, the, we see that uh, the topic of this meeting is uh, character education. Uh, character education in a broad sense that uh,
이번 포럼에서 세계의 청소년부 장관들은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라고 있는 각국의 청소년 교육 사례와 경험담을 공유했습니다. 한편 IYF 월드 문화 캠프는 내일 마라톤을 끝으로 부산에서의 공식 일정을 마치고 서울과 김천, 영동에서 이 주차 일정을 소화하게 됩니다.
어, 청소년들 가운데 산을 못 본 사람도 많고 바다를 못 본 사람도 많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뭐 산, 바다 가까이 볼 수 있지만, 근데 부산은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또 주변에 울산이나 거제 이런 산업단지도 있어서 이 부산에 와서 거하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 또 부산시장님이야 부산시에서 많이 도와주셔서요. 지난 한 주간 이제 거의 다 마쳐가는데 너무 은혜로웠고 날씨가 특히 좋아서 해운대 개막식 할 때 음악회나 모든 게 좋고 학생들이 너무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예.
월드 문화 캠프 기간 동안 부산에서 진행된 세계 대학총장 포럼과 세계 청소년부 장관 포럼은 인성교육을 청소년 교육의 새로운 대안 가치로 떠오르게 했다는 평가입니다. 범세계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청소년 교육에 관한 논의가 세계 각국의 장관들이 모인 자리에서 개최됐습니다. 이천십오 IYF 월드 문화 캠프 해운대에서의 마지막 일정을 하루 앞두고 청소년들의 인성에 관한 탐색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엔에스피 뉴스 윤민영입니다.